자, 여러분, 어, 하스스톤 투기장 고스트 팟수왕 그 삼 회차 사냥꾼으로 파죽의 이 연승, 저조차도 믿기지 않는 파죽의 이 연승. 머리 세 개 달린 <laughs> 케르베로스님들 어떻게 소감 한 말씀 짧게.
아, 예. 정확히 삼 승까지는 저희가 맡아놨고요. 이제 그 이후부터는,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머리가 세 개니까 한 명당 일 승씩?
예, 아, 거기 이제 운을, 한 명분의 운은 지금 다 갖고, 일 승분의 운식은 다 갖고 있어요.
음. 아, 알았어요. 자, 그동안 이제 리액션을 담당하시기로 했던 친구 삼님, 좀 아직까지는 리액션이 조금 약하지 않나 제가
이러고 이승 삼 편 되겠다.
<laughs> 약하대.
생각을 해보는데, 음, 이제 슬슬 이제 예열하는 거죠?
약하대, 어떻게.
이제, 이제 시동 이제 부르렁 부르렁 걸고 있는 거거든.
아, 얘가 마이크에서 좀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잘 안 들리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리액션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마이크에서. 알았어요. 자, 멀리건 하시죠. 상대는 마법사.
음.
음, 후공이네.
야.
징표 치유사.
아휴. 내가 이거 하이에나 짚고 가서 그냥 내야 되냐?
근데 이 코어는 하나 짚고 가는 게 좋지.
없으면 내야겠지?
응, 없으네.
예, 하이에나만 넣고 다 바꾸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야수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를 들면 야생의 벗 안 나오네.
음.
아쉽네요. <clears throat> 우리가 대개 야수 자체가 몇 마리 없어요. 하이에나, 그 다음에 개풀, 표범.
야수가 나만 다 웬만하면 집으려고 했는데.
예, 안 나왔죠, 야수가. 좀 아쉬웠어요. 음. 자, 지금 다음 팟에 칠백이십 명, 그리고 아프리카에 백십 명, 합이 한 팔백, 한 오십 명 정도 되시고요. 야, 좀 있으면 천 명 돌파하겠는데요, 정말. 어, 이렇게 막 가수님들, 파수님들 빵빵한 화력 지원 감사드립니다.
어! 좋은 거 안 나왔어.
어, 바로 나가면 되지, 바로 나가.
어, 그래, 나.
야, 그 법사잖아.
아, 법사잖아.
무기가 없다고.
어, 없어. 아.
어, 예, 팥풍선 감사합니다.
예, 수행 되겠습니다.
수액 가나, 가나요? 알겠습니다. 시키는 대로. 썰 하나 풀면 오십 명씩 늘어나요? 제가, 제가 대학교 때, 아, 미안해요.
얼음 화살! 아, 내가 이러고 하나 보는구나.
예, 아, 진행하세요.
너 왜 그래?
<laughs>
음.
신비한 화살, 얼음 화살,
음.
각격수.
상대패 예측하시는 건가요, 지금? 어, 한 포 나왔습니다.
어? 저 무섭다.
무서워 죽겠다.
한 방, 한 방에 죽잖아. 해적 하나라도 나오면.
그냥 집은 거겠지. 파순시 너무 못 써가지고.
일단, 일단 받고 하이에나 낸 다음에 타우렌을 앞, 저, 그 다음 턴에 내는 거야.
어. 뭐 그래, 그렇게 하면 되지.
너 왜 자꾸 타워랜에 집착하냐?
아, 왜? 아, 아, 야도 아니구나. 일단 잡겠습니다.
예, 잡고요.
뭐야.
그리고 하이엔, 하이에나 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 유쾌한 젊은이들이네요.
설마 타우렌 도발 세워가지고 제가 야수에서 죽으면 그렇게 된다는
음. 세 명이 다 동갑인 거죠?
아이,
어, 해적 진짜
거야?
아니지.
나왔어.
아이, 설마 그걸 내가 모르겠어.
와, 진짜 해적 나왔어. 이분들 예지력 보소.
예, 타우렌 전사 앞에 세우겠습니다.
타우렌 세우고 명치죠?
명치 가야지.
명치가.
명치지?
예, 명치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순간 고민하신 것 같아서. 세 분 다 동갑이시죠?
예.
그 십학번이라고 하셨으니까 팔, 아, 구일년생인가요?
예, 도발.
셋 다?
예, 구십일 년생 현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아주 뭐, 네.
예.
창창한 젊은 분들이시죠.
스물네 살입니다.
우리나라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 하지만 셋이 모이면 바보가 되는
예. <laughs>
십학번이라고 하셨죠. 예.
어, 얘 죽는다.
당연히 죽죠, 그러면.
어, 살려주지.
뭘 살려줘.
예, 또, 또 지키자. 저, 어, 방패 대가로.
어.
이거 너무 세우는 것 같은데.
어, 지켜야 되지 않겠어? 뭐 이걸로, 이걸로 하면 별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음.
도발. 왜? 센제.
예, 센진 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치요?
명치 가야지. 음, 예, 명치 가겠습니다.
명치 쳐야지.
알겠습니다.
야, 이거 좀 크게, 크게 좀 키울게, 내가 이거. 어우, 나.
아, 예, 지금 맨소래담님 뭐냐면은 뭐 고스트 팟수왕이고요.
앉아있어.
시청자분이 저를 아바타로 조종해서 칠 승 문화상품권, 아, 오 승도 문화상품권이에요. 오 승 문화상품권, 칠 승은 문화상품권 두 장, 제가 한 장, 그리고 지원해주신 파수넷님께서 한 장, 예, 그리고 구 승은 치킨, 십이 승은 피자.
숨겨.
지금 무려, 예, 세 명의 머리를 맞대서 지금 함께 하고 계시죠.
저거를 징표 써서 잡으면은 게이드?
게이득.
이득.
아니지, 사실. 얘가 나왔잖아.
응.
근데 영코로, 영코로 드로우 한번 해보고 간 보는 것도 괜찮긴 하겠다.
응. 근데 너무 쉽게 쓰는 것 같은데.
음, 나도 그, 그 생각이 좀 들긴 한데.
근데 그렇다고 이 일, 이 일짜리 하수인 남겨봤자 저 기본 능력이 적용되잖아. 아, 그냥 사냥꾼 징표를 써서 드로우를 한번 하고 대장장이를 내자. 그래, 나, 그래 나을 것 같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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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 결정했나요?
예, 사냥꾼의 징표 써서 잡고 드로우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예, 하이, 하이에나로 잡습니다.
이거죠? 예.
어?
어?
게이드?
개이득?
예, 성기사 내고 정리하겠습니다.
오.
하수인.
알겠습니다. 자. <laughs> 꼭 그런 느낌이에요. 그 한 분이 여긴 우리 구역이다.
눈보라 나도 안 좋다.
나머지 두 분이 그래 당장 꺼져 뭐 요런 느낌?
음.
어. 아, 근데 뭔가 애매하다.
신사는 아껴놓고. 도발을 박아야 되나?
근데 굳이 쟤 불자도 잘 그렇지.
아, 근데 도발은 아껴야지. 그냥 신병 사격 써서 하나 잡고 뭐 나오는 거 봐서 저 대장장이 나가면 되지.
아, 아, 아.
저기 이 데미지인데요.
아니, 가운데 하수인이랑 같이 잡아서.
아,
이렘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가운데 얘랑 얘를 같이 잡으면 되잖아.
일, 아니, 음, 그래. 알아서 해.
일 데미지 손해긴 하지만 뭐 어떻게. 아니, 명치 달리는 게 사실 낫겠다.
결정하셨나요?
응, 응.
<laughs> 어, 명치 달리는 게 낫겠다. 예, 예, 대장, 대장장이 낼까 말까.
명치 달리자.
그게 중요하지.
네.
대장장이
예, 대장장이 내고 명치 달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명치를 선택하셨습니다. 이제 불기둥이 안 나온다면은 확실한 그 거의 뭐 승기를 잡는 거고요.
이게 낫다.
아니, 불기는 없어.
불기둥이 나온다면
불이 있어.
아이, 없어.
아, 있어.
복불복이죠.
나 하면 딱 당한다, 얘.
없어, 없어.
당하면 놀란다.
없어, 없어, 없어.
있는지 없는지 토론하고 계시죠.
없어. 야, 칠 코에 어떻게, 칠 코는 어떻게 딱 나와.
<laughs>
불기둥이. 무슨 불기둥이. 저쪽도 그럼 밑장 뽑는 거지, 그러면.
잘들 논다 진짜.
<laughs> 진짜, 너도 같이 놀고 있거든?
불기둥이 있는지 없는지 토론하고 계셔. 없는 것 같아. 야, 이러면은,
아야, 고민 많이 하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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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아, 아 근데 저, 맨, 저거 맨, 왼쪽 게 지금 불안해, 뭔지.
야, 이러면,
없으면, 아,
아, 눈보라네.
아, 눈보라는 뭐. 그래.
아, 눈보라는 괜찮아요, 아직.
눈보라는 아프지.
어어, 자, moving, moving, moving.
어,
아, 센진이 죽었어.
야, 하필 저게 나오냐?
아,
아, 센진이 죽었네.
아이고. 경로?
어차피 죽을 거고.
늑대인간 내 세우고, 구울 내고,
응. 오케이. 그게 낫지.
그 다음에 영능?
어, 영능.
예, 늑대인간 내고, 예, 구울 낸 다음에 영능 쓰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야, 이거, 아, 아까 눈보라 진짜 갑보라만 아니었으면은 거의 이번 턴에 킬 따는 건데 아쉽네요.
아, 예, 아, 아깝네요.
과감한, 예, 달리기였죠. 어, 이게 경로하게 된다면 팔 데미지, 십 데미지, 십이 데미지, 십사 데미지 거의 킬각 딸 것 같아요.
육호. 춤추는 거.
음.
증발. 증발시키.
지금 일단 경로를 해야 되나?
어? 어?
어? 아, 잠깐만.
어?
마차일 수도 있잖아, 마차.
어?
마차일 수도 있으니까 신사로 또 잡아보자.
아, 근데 아니, 아, 잠깐만. 그러면 신사를 써서 이, 이득을 봐야지, 일단은.
일단 신사를 써보는 게 일단 우선이야.
근데, 근데 굳이 폭발 사격 써, 써야 되나? 아, 써야 되는구나.
음.
응, 써야 되네.
그러면 일단 신, 신비한 사격 써보고.
응.
응. 만약에 마차면 그때 복사할 수.
그래. 뭐, 근데 마찬 아니라도 써야지.
응.
어.
그렇지.
예, 신비한 사격 먼저 거미한테 써보고.
거미한테 자, 우리 빨리 해야 돼요.
예. 예.
시간이 지금, 자, 만약에 복제면은 복제요.
마차 아니고
자, 이제, 예, 이제 빨리
복제네.
복제네요.
판단하셔야 돼요. 자, 시간
그럼 이제 쉬워지지, 얘기가.
음, 폭사 쓰고, 일단 드로우 채운 다음에.
응.
그렇지.
어, 그 다음에, 빙, 어, 뭐지, 폭탄, 폭탄 걸어놓잖아.
폭덧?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폭덧은 아니야.
복도도 왜 그런 거야?
안 걸어도 돼. 예, 일단 폭사 쓰, 일단 쓰겠습니다.
아직은 아니야.
들어보고.
영능으로 갑시다. 영능으로.
들어, 들어, 들어. 예, 영능 쓰고 명치 달리고 끝.
아우, 좋은 거 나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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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하나만 잡고.
빨리 빨리.
어,
아, 예. 예, 늑대 경로에서 잡겠습니다.
그죠? 그게 맞죠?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 아, 위험했어요.
아, 식빵님 피지컬 덕분에 살았습니다.
예, 예, 위험했어요. 제가 피지컬이 좀 따라줘가지고, 예. 괜찮아요. 이거 안 죽으면은 이 데미지, 사 데미지, 육 데미지.
아, 화염구 있다니까.
화염구를 저기다 쓰네. 뭐 이득이지만.
아, 굉장히 게임이 긴박하게 돌아가네요. 예, 이 전혀 긴박하지 않은 게임을 긴박하게 만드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뭐 일단 명치 달려야지, 뭐 어떻게.
<laughs>
명치 다 올려?
어.
명치지.
예, 스톰윈드 기사랑 폭도 쓰고
예,
명치 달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걸로 거의 킬 확정이에요, 사실상.
명치가 열렸구만, 명치가.
네, 명치가 열렸어.
가드를 안 올렸어.
어, 가들 안 올렸어.
아,
사실상 이걸로 명치 열렸죠. 야, 이것도 이렇게 이기나요, 이거? 야, 아까 그 남존여비님은 전사로 진짜 짜임새 있게 운영하셨는데도 졌는데, 이게 투기장하면 진짜
아 이거 바로 정리되는구나.
근데
복불복인 것 같아요.
이거 뭐 어마어마하지.
엄청나구만, 이거. 아, 아.
예, 그냥 명치만 달리, 아니, 걔 조련사만 일단 내주자, 에이상.
지금 폭격 걸려있죠?
다네, 다네.
아, 아니야, 다 내면 좀 그렇지.
아, 그, 그렇네, 좀 그렇네.
어. 예, 조련사만 내고 영능 쓰고 종, 종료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후한테 여, 일 해준 다음에,
어, 징표 써. <laughs> 징표 써.
예, 징표 쓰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그죠? 예.
오구한테 징표 쓰고.
됐죠?
네.
뭐 낼까요?
조련사만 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뭐 사실은 뭐 치는 순간 뭐 킬각이죠, 어차피.
야, 이게 한 폭도 타면 다 없어지는 거지.
음, 그렇지.
완벽한 느낌.
음, 아, 완벽하지.
어.
<laughs> 완벽하다.
완벽하네 이분들.
아유, 말리고, 야, 야, 좋은 거 많이 들고
야.
야,
계시네.
어.
예. 말리는 말리고스.
제이나가 아마
야, 이겼어 또. 야, 삼 승까지 된다니까.
좋았어, 좋았어.
삼 승까지 돼.
가자, 가자.
예, 정말 좋은 구경하고 있습니다.
사냥꾼은 사기야, 역시.
아, 사기야, 사기.
어, 걔 사냥꾼이 괜히 사기야.
삼연승. 제가 이런 기분을 오랜만에 느껴보는데요. 예전에 제 부하 직원 중에 핫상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도발을 덕지덕지 되게 박아놨더니 이기더라고요. 어, 그때 느꼈던 뭔가 제가 뭔가 초심으로 돌아가는 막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아, 이렇게 이길 수 있구나. 나는 왜 그동안 그렇게 힘들게 사냥꾼으로, 어, 플레이를 했던가. 사냥꾼은 이런 메커니즘이었구나. 어. 자, 멀리건.
아우, 계속 마법사 걸리는데? 아.
저격수?
어쩔 수 없지.
저격수 일단 가, 들고 가야지, 뭐, 어떻게.
응, 들고 가고, 징표.
어, 어.
저격수랑 증표, 아, 그러니까 저격수만 남기고 다 바꿔야지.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격수만 남기고 다 바꾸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자, 이제 저 질문해 주셨는데요. 이분들이요, 새벽 두 시에 부모님 계신 집에 세 명의 머리 시꺼먼 남자가 모여서 라면 끓여 먹으면서 식빵 방송 애청하시는 분들이라고 합니다.
판정리하겠습니다.
나 안 뽑아줄 수가 없었어. 남자 세 명이 모여가지고 라면 끓여 먹으면서 제 방송 시청한다는데.
아마니 내겠습니다.
어우, 아, 아마니.
아니.
아마니지.
결정했나요?
네, 아마니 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다 얼음화살 있으면 얼음화살 쓸 거야.
그렇지?
응.
그러면 이제 늑대인간 힘을 받겠지.
오케이.
<laughs> 아, 이분들 시나리오 쓰고 계시죠 지금. <laughs> 늑대인간이 갑자기 어? 나 찾았니? 이러고 있죠. <laughs> 와, 이분들 설계하고 계시죠. <laughs>
어, 고민하고 있잖아.
늑대인간 어리둥절.
봐봐. 고민하고 있어.
그래, 아, 이거 백 퍼센트지. 야, 심지어 얼음화살도 없을 수도 있어.
<laughs> 없는 것 같긴 하네요. 어, 있어요.
아, 있다.
아, 있잖아.
에이.
괜찮아. 이러면 이제 늑대인간 나가면 돼.
그래, 아, 늑대인간이 안 잡히잖아, 얼음화살. 설마 두 개가 있겠어?
없지.
음. 늑대인간 내겠습니다.
있을 리가.
네, 늑대인간이 힘을 받고 있네요.
저 상구야.
<laughs>
저 왼쪽에 상구.
그렇지.
이제 딱 저게 도발만 세우면 돼. 아니다, 도발 아닌가? 어쨌든.
아르고스?
아니, 그냥, 그냥 아니, 소병 내고, 소병 내고, 상황 봐서.
어.
네, 어서와요, 연용 형님.
아.
아, 야, 이거 아니지.
음.
아, 이 마나 수정 어떻게 한 개 더 못 빌려오냐?
어, 뭐 빌려.
야, 아예 포, 소총병, 소총병. 소총병에서
아니, 지금 여러 개 방법 있잖아.
아, 아까 구를, 구를 일단 내면은 어쨌든 뭐 살긴 살지.
구호를 내고. 응.
구를 내고 그냥 영능 쓰고 그냥.
불 내고 그 다음에 영능 쓰고.
어.
응.
예, 구를 내고 고정사격 하겠습니다.
말릴 수도 있어.
고정사격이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명치 날리겠습니다.
네. 만약에 마법 없으면 난리 나는 거예요, 진짜. 상대한테 마법 없으면 난리 납니다. 늑대인간이 힘을 받고 있죠.
화염구를 늑대가 <laughs> 박을 수도 있어.
그렇지.
어, 이득, 이득.
개이득이지.
진짜 화염구 있으면 던져야 되는 각이긴 해요.
응.
음,
아, 이 게임 터지겠는데요, 이거? 이러면?
어,
아, 시, 신화, 신화?
신비한 화살!
신화 같은데?
아.
오!
하하. 이거 그러면 소총병으로 경로한 다음에 둘 다 다 제거하고 그래야 되나? 이거 좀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돼?
보자, 일단 소총병으로 제거시키고 어렵긴 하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어려운데? 경로를 해, 일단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언 포지로 경로시켜서 도발 제거.
어.
아니, 도발을 해도 돼.
아니, 그냥, 아니, 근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응.
아니면 얘만, 얘, 얘 쉴드만 벗겨놓을까?
응, 그렇게 해도 돼.
쉴드 벗겨놓고, 그러면 영능 쓰고, 아니면 휘돌 저격수는 안 되겠지?
응. 응.
네, 소총병으로 그 쉴드만 벗기고, 천상의 보호막만 벗기고, 영, 영 능력 쓴 다음에 때려 놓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 아바타니까 충실하게, 예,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구월 죽, 늑대인간 죽겠네.
자, 뭐 이거랑 바꾼다면 아깝진 않은데, 아, 심포.
아,
야, 이러면 좀 아깝네요.
아하, 이런. 그냥 성기사든, 성기사든 나가야지.
유령기사.
어, 유령기사 괜찮다, 그지?
음, 유령기사.
예, 유령기사 내겠습니다.
예, 든든한 유령기사. 지금 현재 삼 승 중입니다. 어, 차사랑님 어서와요.
음, 그, 이거는, 예, 저도 생각은 했는데요. 어디까지나 저는 아바타니까, 예. 자, 너무 이렇게, 예.
대장장이 내고?
어, 예, 편안하게 하세요.
어때? 아니면 그냥 수호병을 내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 어차피 천상의 보호막이 있으니까.
어, 아르거스, 아르거스.
아르거스를 하자고?
아, 근데 그러면 이렇게 마법사가 <laughs> 빼잖아.
어?
마법사가 빼잖아.
아니 어차피 이거 뭐 주문 안 들어, 안 들어오는데 아무것도.
못 들어오지.
음. 아르거스 그럼 수호자 내고 영능, 영능력 쓰자. 괜찮을 것 같아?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근데 난 대장장이 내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도.
어.
그렇게 해, 그럼.
네, 대장장이 내고 영능력 쓰겠습니다.
아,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예. 어, 시키시는 대로.
근데 이거 좀 어디 큰데, 이게.
음, 자, 칠 턴이고요. 불기둥이 나오기에는 좀 애매하죠? 이게 워낙에 체력들이 많아서. 어우,
아니,
어우.
어이쿠야. 야, 그냥 갓 들어오셨네. 자, 우리도 들어와요. 아, 아쉽다.
버프를 못 주잖아.
응.
하하, 이거.
영칠 치겠지.
아이, 아파라.
어, 도발이 나왔고요.
지금은 수호병의 아르거스인가?
아르거스로 내가, 이게 수호병이랑 아르거스?
어, 잠깐만. 수호병의 아르거스.
그건 낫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나는.
음.
응. 소병 아르거스.
그거밖에 없잖아. 어떻게 생각해?
어, 그렇게 해.
알아서 해?
알았어.
알아, 알아서.
<laughs> 한 분 지금 손을 놓으셨죠? 결정했나요?
예, 실버만 수호병 내고, 네, 아르거스 수호자 내겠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혹시 센진 내는 건 어떠세요?
센진 내는 거는 좀 너무 쉽게 정리될 것 같아서 상대 체력 별로 못 갖고.
알았습니다. 자, 뭐 칠까요?
야, 뭘 쳐야 돼? 뭘, 뭘 칠까?
<laughs> 미리 좀 생각해놔요.
어?
중간에.
아니, 없어요.
왼쪽에, 왼쪽.
맨 왼쪽에.
네, 냉기정령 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맞다. 쳐야지. <laughs> 아, 진짜 순간순간 허를 찌르는 느낌.
<laughs>
야, 가운데 쳤어야 됐다는데?
어떻게 한다?
어떻게 생각해?
음, 뭐?
뭘 또 어떻게
그런, 그렇게 나가보지 뭐.
<laughs> 이미 지나간 일이야.
그렇지? 어, 그럴 수도 있지?
예.
음, 그럴 수도 있지.
어?
예.
어!
아,
오,
아니, 뭐 똑같았네. 뭐.
아, 괜찮아.
차라리 이거 잡는 게 나았네, 그러면. 불기둥 치면.
그러네, 그러네요. 어차피 똑같잖아요. 예.
결과적으로는, 음, 어, 잠깐만.
기사단이랑 방패대가 내면은 내 핸드가 다 털리겠지?
응.
그렇게 내야 될 것 같지, 왠지?
어, 내야 돼.
기사단,
네, 기사단이랑 방패대가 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운데 꽂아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음. 뭐 불기둥이 한 번 더 나오면은 이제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죠?
예. 아니, 뭐, 천 원이나 달리면 돼.
어떻게든 여기서, 어, 필드만 잡아올 수 있다면, 어떻게든 잡아올 수 있다면, 아, 자, 불기둥은 없어요.
뭐 저거는,
예, 그건 확실해 보이네요. 아, 우리도 야수 좀 있으면 좋을 텐데.
네?
오, 상대도 핸드 많이 털었습니다.
음,
희망이 보여요.
음.
눕색, 눕색 내고 강화 갑옷 걸어주고, 그 다음에 쳐, 치고, 신비한 사격.
수색 내고, 어, 강화하고,
어.
어,
아니, 스티미들 저격수 어때?
아, 뭐, 스팀, 스팀들 해가지고 그냥, 어,
응, 스티미들 저격수 어때? 신비한 사격 그냥 아끼고. 어차피 잡을 수 있는 게 없어.
어, 없어.
우리 쪽도 핸들은 털어야
아니, 근데 이쪽 잡을 수 있지 않냐, 이거랑?
잡을 수는 있는데.
잡을 순 있지.
아니면 이제 체력 회복하면 우리 명,
일단 내보, 수액하고 일단 내보자고.
일단 수행, 수행, 수행 내, 내겠습니다.
일단 수행 내고, 그 다음엔요.
예. 강화 갑옷을 센진한테 일단 주고, 그리고 생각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laughs> 생각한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요.
그러니까 요걸 두 개를 다 잡느냐, 남겨두느냐인데, 그냥 체력이 깎였으니까 얘라도 희생하고 뚫, 뚫게 놔두는 게 낫지 않냐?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이걸로 치는 건 어떠세요?
그것도 괜찮지? 예, 그러면은 센진으로 민물하고 잡고, 예.
네. 네.
예.
아, 이게 밧줄 탈 것 같아서.
네, 저격수로 잡겠습니다.
자, 일단 필드는 가져왔어요. 상대한테 광역만 없다면, 광역만 없다면 해볼만 해요.
저게 그거만 아니면 되는데.
응?
저게 그거만 아니면 돼, 지금. 저 두 장 중에 하나가.
둘이 바꾸더라도 우리 이걸로 잡을 수 있거든요.
일단 아니고.
예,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오! 광역 없어요. 해볼만 합니다.
어, 명치 오는데?
어, 명치 오는데?
이 불작?
우리야 thank you지 뭐.
일단 얘 잡고, 수액도,
응.
어, 잡고.
수액으로도 잡고.
응. 아, 그 치명적인, 아, 치사, 신비한 사격으로 바로 잡아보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왜 그러지?
응.
왜 그래, 너 진짜.
어, 그러게.
응.
네. 신비한 사격으로 잡고,
하나?
약탈자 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광역 없으면 진짜, 오, 광역 없고 도발 안 나온다면, 야, 이거 모르겠는데요?
핸들 다 털었다, 이제.
아, 도발이
아, 야, 이거, 아이.
아니, 아니, 괜찮아.
나와버렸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할 수는 있어.
아흠.
아, 괜찮아. 아까울 뿐이야.
톱덧은 일단 걸고.
걸어놓고, 영능으로 한 다음에,
걸어놓고.
예, 영능, 영웅 능력이랑 수액으로 잡고 약탈자로 잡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명치하겠습니다.
오, 갑자기 막 그 의견 통일이 잘 되시는 느낌인데 혹시 무슨 일이 있었나요?
진짜 까겠다, 진짜.
에, 아무 일도 없었네.
예.
<laughs>
어, 근데 왠지 이 한 장이 광역이 아니라면 이 한 장은 화염구나 뭐 불작일 것 같은 느낌이
아, 이거,
아,
좀
그거다.
아, 그거다.
들기는 해요.
아, 예. 예고살인 수준이네, 이거. 아, 근데,
<laughs>
아, 야, 그 불작이면, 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불작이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어쩔 수 없잖아, 그거는.
우리가 고민할 거 아니죠.
그냥 해.
일단 하수인 잡고, 해적, 해적이랑 영능으로 자, 하수인 잡고 하이나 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명치 가겠습니다.
어차피 예, 저게 불작이면 그 우리가 고민해서 될 문제가 아니에요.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죠. 화염구일 수도 있거든요. 불작이면 이제 감정 표현 나오겠죠. 고마워요. 정말 미안해요.
안 돼. 안 돼.
아직
어,
제 마법이, 어,
아니다.
어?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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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불작 아니야. 불작 아니야.
화염구, 화염구.
화염구, 화염구 있잖아.
그 화염구 하려고 지금 여태까지 꾸준 딜한 거야?
어.
어, 그런 거.
이거랑 화염구면 끝나기는 해요. <laughs>
<laughs> 어떻게, 얘 사 일짜리로 나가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떡하냐.
황혼의 비명 내야죠, 뭐 어떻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음.
우리도 킬각은 잡았어요, 근데.
<laughs> 내겠습니다.
내가 해야죠, 이거는 내야지.
화염구 혹은 얼음화살이면 끝난 거예요, 사실.
예.
예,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럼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저쪽에서 이제 원턴 킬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쩔 수 없는 거죠.
아, 이거 설마 이기는 거야?
화염구 아닐 수도 있어요, 사실.
뭔 이겨, 이걸 어떻게 이겨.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 이, 아, 이 사람이, 아, 아.
아닌가 보다.
과연? 이 한 장?
어, 아, 야, 야, 설마?
아닌가 보다.
과연? 설마? 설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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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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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저거 뭐야 대체. 저 한 장 뭐야 대체. 저 한 장이 대체 뭐야.
설마?
야, 이거 이긴 것 같아, 이긴 것 같아.
설마?
어!
이긴 것 같아.
설마?
야, 이거 이겼어. <laughs>
<laughs> 미치겠다.
어!
아, 얼음창이었어, 얼음창.
미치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아우, 뒤지가 돼, 이거.
아, 이거, 야, 하스스톤 재밌는, 야, 하스스톤 재밌는 게임인데?
아우, 어떡해, 이걸. 아우, 야, 꿀 좀, 아우, 야.
이렇게 이기네요. 와, 이걸 이기네.
역시 우린 밑장을 빼야 돼.
아,
하, 역대급 경기
밑장 빼는 거로 승부 없다, 우린.
아, 미장, 아,
<laughs> 빵빵 터지네요. 어, 방금 경기, 어, 굉장히, 어, 명경기가 나왔는데요. 어떻게 소감 간단하게.
아, 이거 굉장히, 아, 쫄깃한 경가, 경기였습니다, 이거.
어우,
아, 아,
아, 역시 하스스톤은 밑장을 잘 빼야 이기, 이긴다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운빨 게임. 아.
음.
그렇군요. 자, 어, 세 명의 케르베로스와
나 아직도 안 믿겨져. 솔직히 <laughs> 사승 영패라는 게 안 믿겨져.
사승 영패. 벌써.
운영,
그렇지. 운영이지, 운영.
함께하는
운영.
그렇지.
운영. 예. 자, 녹화 잠깐 끊었다가, 네, 잠깐 녹화 끊었다 갈게요.
이딴 덱으로? 이런 덱으로?
자, 세 명의, 어, 케르베로스와 함께하는
예.
예, 감사합니다.
고스트 팟수왕 삼두정치. 아, 정말 놀랍게도 믿어지지 않게 사 승, 일 승만 더하면 파수넷님이 지원하시는 문화상품권 오천 원 챙기실 수 있습니다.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다음 편 더욱 기대해주세요.